오늘은 천안 목천에 왔습니다. 공장 업체고요. 여기에 휀스 시공하러 왔는데 이 앞에 앙카 대문을 달아줄 거예요. 폭은 오천팔백이고요. 전에 실측 왔을 때 미리 다 사이즈를 재서 앙카 형식으로 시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전봇대 끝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하나 가고 또 한 경간 간 뒤에 이 경계석 뒤쪽으로 따라서 쭉 이어줄 거예요. 이 경계석 살짝 뒤쪽으로 넘어가서 땅 밟아놨거든요. 이쪽으로 넘어가서 여기서 일로 쭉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까지 이어서 이 라인 따라서 온 뒤에 여기서 여기까지입니다. 예. 총 시공 길이는 팔십 미터가 조금 넘고요. 오늘의 자재는 메쉬 펜스 기초로 시공을 할 겁니다. 오늘은 자바라 대문이 들어갈 거예요. 배수구 뒤쪽으로 해서 총 십삼 미터짜리, 하우스 포함 십삼 미터고요. 하우스 빼고는 십일 미터짜리 자바라가 들어갈 겁니다. 메쉬 펜스, 이게 메쉬 펜스예요. 지금 높이가 천오백, 일 점 오 미터고요. 기둥은 판 길이가 천오백이면은 천구백삼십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확실히 크죠? 길죠, 기둥이. 밑에 오 센티미터, 위에 오 센티미터, 위에 지면에 올라오는 높이는 천육백이 되고요. 여기 아래 삼십 센티미터가 땅에 묻히게 되는 겁니다. 땅에 심기 전에 모습이고요. 라인 띄우고 마킹하고 토공 중에 있습니다. 자재도 해놓고 이렇게 마킹을 해놨어요. 요 사이가 천구백삼십이고요. 기둥까지 포함한 길이가 총 이 미터입니다. 타원형으로 이렇게 펴주시면 돼요. 밑에 깊이는 삼십 센티미터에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남은 기둥이 들어갈 정도의 깊이를 파주셔야 잘 들어가고 판도 예쁘게 잘 걸립니다. 안 파진다 그러면 이렇게 쇠꼬챙이 같은 걸로도 찍어서 파면 되고요. 이렇게 이어나가는 겁니다. 나가고 이렇게 이어나가고, 마찬가지로 반대쪽도 마킹을 다 해놨습니다. 빨간색 있는 자리가 기둥 자리예요. 칠 센티미터 정도를 마킹을 해, 해놓고요. 다음 빨간 요 기둥까지, 요 사이가 천구백삼십이고 기둥 포함 이 미터거든요. 끝까지가 이제 이 미터인 거죠. 다시 쭉 이어나가서 여기까지 이 미터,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타원형으로 이렇게 이렇게 파주는 이유가, 저희가 마킹을 해놓고 땅을 팔 때 왔다 갔다 하는 경우가 생길 거예요, 분명히. 이게 사람이 땅 파다 보면은 실수할 때가 있거든요. 그런 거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넓게 타원형으로 이렇게 파줍니다. 이 실보다 안쪽으로 기둥이 이제 들어가거든요. 여기 이제 기둥이 들어가겠죠.
타원형을 실 앞으로는 삼분의 일, 실 뒤로는 삼분의 이를 이렇게 넓게 이런 식으로 파줍니다. 정 가운데에 들어가면 좋겠지만 안 들어갈 수도 있어요. 이쪽으로 갈 수도 있고 이 기둥이 일로 갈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조절하기 위해서 타원형으로 파는 거예요. 기둥을 세워주고 있습니다. 몰타를 넣고 물을 넣었어요. 셀프 시공 하시는 분들이나 이쪽 계통에 계신 분들이면 한번 참고하셔도 돼요. 여기다가 뭐 이쪽 계통이신 분들은 당연히 알겠죠. 몰타를 먼저 넣고 물을 넣은 다음에 이 자리에서 그냥 비비시면 됩니다. 따로 뭐 통에 넣어가지고 비비고 다시 여기다 넣기에는 시간도 오래 걸릴 뿐더러 되게 비효율적이에요. 처음 하시거나 셀프 하시는 분들은 물을 봐가면서 넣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번, 아직도 많죠? 여기 안 섞였죠? 이렇게 되면은 물을 조금 더 넣어야 합니다. 앙카 대문을 달고 있습니다. 경사가 져 있어요. 경사가 져 있는 앙카 구간은 최대한 위쪽에다 맞춰주시고 그래야 덜 뜨겠죠. 하고 여기 보시면 여기는 앙카 볼트를 짧은 거, 여기 긴 거를 썼어요. 이만큼의 지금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너트하고 베어링을 같이 여기 넣었어요. 이걸로 수평을 잡아줬습니다. 이렇게 잡았고요. 잡아줬습니다. 여기도 짧은 걸 써버리게 되면은 이게 안 맞을 거예요. 꽤나 고생할 수가 있습니다. 이 끝과 저 끝이 오천육백이고요. 길이만 마킹만 양쪽에 해서 끝에 앙카판에 붙여주고 앙카판, 앙카 볼트 구멍에 또다시 마킹을 해준 다음에 뚫고 볼트를 넣어주고 이렇게 세우기만 하면 됩니다. 세우고 수평만 잡아주면 됩니다. 셀프 다이 하셔가지고 대문을 주문하실 때 꼭 길이를 말씀해 주세요. 이 길이 폭이 앙카판, 앙카판으로 하시면은 앙카판 끝, 이 끝과 끝의 길이를 알려주셔야 셀프 다이가 더 편하다는 거. 잘 걸렸습니다. 이게 가운데 딱 맞죠? 텀버클로 이제 걸어주고 나머지 수평 살짝살짝 조정해주면은 완성이 됩니다. 이쪽에 기둥도 다 세웠고요. 여기까지 기둥이 다 세워졌습니다. 자바라 대문 반쪽을 걸어줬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하우스만, 하우스에 이제 앙카 마킹한 곳을 드릴로 뚫어주고 여기 지금 이 부분하고 연결해서 홀드 시켜놓으면 됩니다. 시공이 끝이 났습니다. 이쪽으로 중간 왼쪽에 자바라 대문을 설치를 했고요. 길 따라서 쭉 갑니다. 오른쪽에 대문 걸어줬고요. 쪽 바깥면까지 둘렀습니다. 이쪽 뒤에 앙카 여기 땅 측량이 되시면은 추가로 이 차 공사를 말씀을 하셨어요. 네, 그때 한 번 더 들어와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잘 마무리가 됐고요. 다음 현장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낭만두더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